이것도 일 뻔했나?
봐봐, 이쪽을 봐야지.
점심으로 먹어도
뭐라고? 나 먹어야 돼.
어, 되게 느껴.
간몬 브릿지. 여기가 간. 또, 또 날씨가 좋죠? 일로 가야 됩니다. 친절하시네. 여기가 모지코 레트로입니다. 다 건물이 옛날 건물 같이 좋아요. 난 잘 모르겠어. 여기 넘어가면 여기가 모지코역. 여기가 모지코역. 우와.
주위 둘러보면 우리 엄마.
뉴조겐가 아르라시 있기도.
아, 입장개 유적행 같다.
어.
이백 엔?
겁나 비싼데?
더 나온대. 케첩 달라고 케첩 필요 없어, 애들? 응. 이거. 이거.
맛있어서야? 하나. 포크로 자르면 어떡해? 칼로 잘라야지.
아이, 창피해.
반대 들고 손으로 반, 반대로 들고.
아우, 지워야겠다. 아이, 창피해.
근데 그거 왜 엄마가 먹여줘?
우리 집, 우리 집 장남이라서 그래.
대, 대를 이어야 되는?
그게 뭐야?
그리고 장손이야. 얘는 모르겠지만.
장손이 뭐야?
바다 속이야 지금. 내비 봐봐, 내비.
이거 봐봐, 바닷속이잖아.
야, 맹세, 맹세. 엄마 진짜야, 진짜. 개똥이들아. 이런 걸 좀 신기해야지.
대포. 왼쪽에 대포.
어, 어, 애들아 대포 있어. 네. 이거 왜 있는 거야?
여기 외적의 침입이 또 많았잖아. 강화도처럼. 근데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사진 서봐, 사진 찍어줘. 이런 거 밟지 마. 오. 사람 장난 아니야.
사나 이게 복어야, 복어. 수아야 저게 복어.
어? 공항 가서 점심으로 먹어도 되나?
상어 먹어볼래?
괜찮다.
먹어볼래 그거?
大トロ一つ。
이거 애기 먹을래?
아니.
저거 산이 딱 지켜.
얘들아.
비가 와서 차 안에서
오도로. 산이 아 해봐봐.
오도로.
진짜 맛있어.
한 입에 다 먹어야 돼.
느껴봐.
진짜 맛.
진짜 맛있지 않아 이거?
진짜 맛없겠지.
진짜 맛있잖아.
응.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가장 많아. 아, 그 와사비.
와사비를 너무 많이 넣었어. 간몬 브릿지. 여기가 간몬 해협을 지나가는 간몬교고요. 지금 혼슈에서 큐슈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근데 비가 와서 날씨가 그지 같네요. 많이 걸고.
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떠보면 네모난 침대에서 일어나 눈을 떠보면
어이?
또 시작이다. <laughs> 안 일어나, 안 일어나. <laughs> 게으름뱅이 노래네, 게으름.
왜
오, 동네 무는 건지 몰라.
아,
야, 그건 내 뭐에 껌일지 몰라.